뭘 해도 공부 잘하는 아이와 어떻게 해도 공부 못하는 아이의 결정적인 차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에서 한 달째 여름 휴가 손님 치르고 있는 권태형 소장입니다. 제주 살면 여름과 겨울이 바쁘다더니 정말 그렇네요. 정신없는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초등부터 중고등 그리고 성인까지 제가 직접 가르쳐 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갖는 유독 제 눈에 잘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대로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에게서는 잘 볼 수 없는 모습이기도 하죠. 바로 공부의 시작이 수월하다라는 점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은 학창시절에 공부를 시작하기 전 긴 준비 시간 없이, 마음의 준비가 따로 필요 없이 즉각 공부를 시작할 수 있으셨나요? 지금 우리 아이는 어떤가요? 공부를 할 시간이 되면 일 분 안에 군소리 없이 책상에 잘 앉아서 책을 보기 시작하나요? 저는 바로 이 포인트, 즉각 공부를 시작할 수 있는 아이로 만드는 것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평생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차이라고 봅니다. 좋은 교재, 좋은 학원, 좋은 학군, 좋은 머리 등은 오히려 차후의 문제일 정도로 중요한 학습 역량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평생 가는 습관이며 초등 때 주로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하면 언제든 어디서든 일 분 안에 공부를 시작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은 실패 사례를 분석해 보면 답이 나오게 되죠. 자, 이게 안 되는 아이들의 실패하는 패턴은 이렇습니다. 책상이 지저분합니다. 먼지가 쌓인 게 문제가 아니라 공부할 책이 어디 있는지 잘 모릅니다. 정돈이 안 된 아이들은 대부분 공부할 마음도 정돈이 안 되어 있습니다. 최소한 지저분한 책상은 방치되어선 안 되는 이유죠. 또 다른 실패 패턴은 매번 이따가 공부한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다고 하죠. 그리곤 안 하고 자버립니다. 이렇게 해도 별 문제가 없이 몇 차례 반복되면 이게 정말 무서운 습관이 됩니다. 우선 공부 계획이 두루뭉술해선 안 됩니다. 공부할 분량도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야 하고 공부할 시간도 정해져 있으면 이런 문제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과 약속을 안 지켜도 아무렇지 않은 분위기를 절대 만들어 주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약속을 안 하는 게 더 낫습니다. 나쁜 습관이 되니까요.
또 다른 실패 패턴은 공부할 게 항상 많고 또 밀려 있는 경우입니다. 늘 쫓기듯 마음이 무겁습니다. 억지로 해야 하니 점점 더 하기 싫어지죠. 그러니 책상에 앉는 것이 어찌 보면 도살장 끌려가는 심정이 됩니다. 이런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분량을 적절하게 잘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많이 하는 것보다 살짝 적게, 그렇지만 가급적 매일 공부할 수 있는 계획이 가장 좋습니다. 작은 성취감은 아이를 책상에 앉게 만드는 가장 좋은 무기니까요. 이미 진도가 많이 밀려있는 상태라면 적절한 타이밍에 밀린 공부를 사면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방학 공부 계획이 밀려서 이미 늦었다고 판단하면 아예 손을 놔버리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계획을 일종의 초기화해서 아이의 의욕을 다시 찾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다만 자주 하면 역효과가 나니까 가끔씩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공부할 때는 스마트폰은 잠시 맡겨두기, 컴퓨터는 공용 공간인 거실에 두기, 책상에서 아이가 좋아하는 향기가 나도록 세팅해 보기, 계획된 공부 시간이 되면 책상에 바로 앉아 공부를 하는 것 자체를 칭찬해주고 보상해주기 등의 방법도 같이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계획된 일을 일 분 안에 시작하는 부모의 모습은 일 분 안에 공부를 시작할 수 있는 아이로 성장시키는 가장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아들이 붓글씨를 쓸 때 떡을 썰던 한석봉 어머니가 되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사소한 거라도 좋습니다. 이참에 우리 원소님들도 계획한 일을 바로바로 실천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공감 가시는 내용 또는 일 분 시작으로 미루지 않고 실천해 볼 계획 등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저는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